산이언니 이제 조금만 놀고 코 자자. 잘 시간 훨씬 지났어요. 조금만 놀고 코 많이 많이 자자요. 우리 산이, 우리 연희도 뭐하니 연희? 연희 뭐해요? 아이고 우리 산이 졸려. 얼른 자야지. 연희도 코 자고 산이도 코 자고 나도 코 자고 여러분도 푹 주무세요. 내일 봐요. 그럼 뿅. 산이도 뿅, 연희도 뿅, 나도 뿅, 여러분도 뿅 뿅 뿅 뿅. 내일 봐요.